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생찬반토론 김진수입니다. 오늘은 생글생글 사백이십팔 호에 있는 사건 터지면 내려지는 골프 금지령, 옳을까요에 대한 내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 이후 일부 기업에 골프 자제령이 내려졌습니다. 공무원뿐만 아니라 대기업 임원들도 골프장 출입을 주저하고 있습니다. 오월 초 황금 연휴 기간에도 골프장 방문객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얼마 전 한 방송인은 골프장에서 라운드를 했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골프 자제령에 대해 위화감을 줄 수 있는 만큼 자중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찬성 측의 입장과 더 호화 스포츠도 있는데 유독 골프만 금지해서는 안 된다는 반대 측의 입장이 서로 엇갈리고 있습니다. 먼저 찬성 측 입장입니다. 찬성 측은 골프가 대중화됐지만 서민 스포츠로 보기는 아직 어려운 만큼 국가적 재난 사태에는 자제하는 게 옳다는 입장입니다. 김덕만 한국교통대 교수는 이번 사고와 같은 일이 발생하면 정치권과 정부는 물론 재계가 골프, 축제, 음주 가무 등을 자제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며 공직사회의 골프 운동은 사치성 및 접대, 접대성이 짙기 때문에 범국가적 자제 분위기 조성은 시의적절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골프 금지령이 골프 산업 발전과 고용 창출을 저해한다는 지적에 대해서도 요즘 요식업소 출입 자제와 잇따른 축제 취소는 해당 업종 종사자들의 생계에 커다란 타격을 주고 있다며 골프업계의 문제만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스포츠를 즐기는 것은 개인의 자유에 맡겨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아직 한국에서는 골프가 친목 도모보다는 각종 접대와 로비 수단으로 이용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하며 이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이어서 골프 금지령에 대한 찬-, 반대 측의 입장입니다. 골프 금지령 반대 측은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유독 골프만 해서는 안 될 일처럼 여겨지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골프가 소수의 있는 자, 사회 지도층의 전유물도 아니고 한국의 골프 스타들이 대한민국의 이름을 세계에 알리는 스포츠 종목인데도 국가의 재난이 있을 때마다 금지해야 할 스포츠로 취급받는 것은 비상식적이라는 입장입니다.
골프는 현재 어떤 스포츠 분야보다도 관련 산업이 발달했고 시장 규모도 엄청날 뿐만 아니라 국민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또한 고용 유발 효과도 크다고 주장합니다. 현재 사백삼십만 골프 동호인이 있고 연간, 연간 삼천만 명 이상 찾는 골프장에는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는 수만 명의 근로자들이 있는데 이들이 무슨 죄가 있느냐며 골프 금지령에 대해 반대했습니다. 사건 터지면 내려지는 골프 금지령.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